철학이 없으니까 극중주의 같은 거 하잖아 보면은.
근데 만약 철학이, 만약 윤석열이 갑자기 철학을 갖고 왔어.
나는 윤석열 총장 단독으로는 어렵다 보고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 좋은 업자랑 같이 결합되면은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크다.
음. 업자가 좋은 업자가 붙었어.
응.
이준석한테 야, 너 와라 이러면 어떡할 거야?
나는 대통령 만들어야 될 사람이 있다니까.
누구?
어? 유승민, 유승민.
유승민.
어.
아, 진짜
진짜 진짜 그 정치인 싸가니까 태연이 형, 김태현 변호사 나한테 너 이러다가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음. 음.
지구를 떠야지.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니 난 문재인 대통령 되면은 뭐지?
음.
이민 간다고 했던가? 그걸 2012년에 했던 사람이야.
여기서 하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이준석은 국회의원 된다.
음, 음, 음. 아니야.
아, 그죠.
난 그 전에 당대표 될 거야.
응.
그
철학이 없으니까 극중주의 같은 거 하잖아 보면은.
근데 만약 철학이, 만약 윤석열이 갑자기 철학을 갖고 왔어.
나는 윤석열 총장 단독으로는 어렵다 보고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 좋은 업자랑 같이 결합되면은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크다.
음. 업자가 좋은 업자가 붙었어.
응.
이준석한테 야, 너 와라 이러면 어떡할 거야?
나는 대통령 만들어야 될 사람이 있다니까.
누구?
어? 유승민, 유승민.
유승민.
어.
아, 진짜
진짜 진짜 그 정치인 싸가니까 태연이 형, 김태현 변호사 나한테 너 이러다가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음. 음.
지구를 떠야지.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니 난 문재인 대통령 되면은 뭐지?
음.
이민 간다고 했던가? 그걸 2012년에 했던 사람이야.
여기서 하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이준석은 국회의원 된다.
음, 음, 음. 아니야.
아, 그죠.
난 그 전에 당대표 될 거야.
응.
그
철학이 없으니까 극중주의 같은 거 하잖아 보면은.
근데 만약 철학이, 만약 윤석열이 갑자기 철학을 갖고 왔어.
나는 윤석열 총장 단독으로는 어렵다 보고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 좋은 업자랑 같이 결합되면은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크다.
음. 업자가 좋은 업자가 붙었어.
응.
이준석한테 야, 너 와라 이러면 어떡할 거야?
나는 대통령 만들어야 될 사람이 있다니까.
누구?
어? 유승민, 유승민.
유승민.
어.
아, 진짜
진짜 진짜 그 정치인 싸가니까 태연이 형, 김태현 변호사 나한테 너 이러다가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음. 음.
지구를 떠야지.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니 난 문재인 대통령 되면은 뭐지?
음.
이민 간다고 했던가? 그걸 2012년에 했던 사람이야.
여기서 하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이준석은 국회의원 된다.
음, 음, 음. 아니야.
아, 그죠.
난 그 전에 당대표 될 거야.
응.
그.